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, 제가 요즘 아트록스 공격력 삼천 만들기 이런 거 하다가 너무 많이 망했어가지고 이 판은 약간 무난한 그런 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빈집도 좀 보면서 노틸러스 키우기? 일단 빌지 나왔고, 어? 두 빌지 노틸러스? 악볼스! 제가 스웨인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 이 판에는 좀 다른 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꿀잼 각이 보였습니다. 여기서 오 레벨을 치고 이러면 질 가능성 영 퍼센트.
이 방엔 해진 부분 많죠.
근데 이거보다는 이걸로 가자.
제가 지-
제가 노틸 한번 키워볼게요. 와, 이거는 질 수가 없다? 일단 가보. 일단 가고일 하나 넣어둘까요? 아니, 이거 삼 가고일 가버릴까? 이거 버리고 고민 해결. 이건 노틸러스 가자. 무적이다. 그럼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? 일단 방마저 한번 보고 싶으니까 백오십? 네 마리가 공격했을 때 백오십이네요. 이거 하나로. 그러면 저거를 세 개 넣어가지고 불사로 가자. 불사. 이게 회고가 있어가지고 될 것 같아요. 와, 이걸죠? 여기서는 갑옷 아니면 음전자요? 둘 다 못 먹었는데? 헐. 일단 업하고 천천히 가겠습니다. 통검?
슈리만 당신 없이도 잘 지낼 거예요.
가골 재료 좀 안 나오겠는데? 어? 아, 안되겠다 여러분들. 이거는
제 고향은
작전 변경. 칠 빌지를 만들고 안되고 일단 이거? 삼성작을 해야 되니까 일단 노틸 한번 믿어볼까요? 여기서 하는 거 보고 정해보자. 일단 좀 볼게요. 뭐 얘가 잘하면 키워주는 거고, 일단 방마저는 백칠십 그 이상 올라가긴 해요. 저거 하나로도 좀 잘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? 약간 만족스러운데? 생각보다 일을 잘해가지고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거 하나 더 먹으면 안 돼요. 다행이다. 지금 가고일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. 어? 망했다. 이제 원래는 이렇게 자르반 쓰는 게 맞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얘도 안 쓰고 일단 찍어보자. 아, 미안해 오늘 자르반.
됐어. 이제 아이템을 좀 구하면 되는데 한번 보여줘. 또나 한번 믿어볼게. 보고 싶어. 바꿀게요. 자르반으로. 당장 쳐내. 쳐내고 이게 맞아. 근데 여기다 두면 얘가 뺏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약간 이런 식으로 <laughs> 좀 가볼까요? 저는 미포는 중앙 배치를 선호하긴 하는데 가보겠습니다. 노틸형 보여줘. 방마저가 깎였지만 그래도 백사십칠. 엄청 높아요. 높긴 한데 먹고 버리고 먹고 버리고. 아, 템각이 <laughs> 나와라. 이가구일. 그래, 이걸로 만족. 가자. 일단 여기까지 만족을 하고, 원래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그게 있어야 돼요. 반각하는 거. 팔지 마. 여기 때문에 릴라는 안 팔도록 하고 남은 거는 그냥 방파로 뺀다? 아니면 혹시 워모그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잠깐 기다려? 가. 기다리긴 뭘 기다려. 가야지 가야지. 일단 만들어주고, 이거는 여는 템 없고 노틸한테 부담 많이 줘가지고 지는 거예요. 노틸 나한테 와. 어? 하나 남았는데? 깔끔해요. 이제 구렙에 가서 얘 넣고 갱플 넣으면 끝. 자, 이제 보여주자 노틸형. 방마저 사백까지도 올라가고, 오, 이거 자르반 한 칸 내리면 사백이다. 방마저. 이러면 노틸이 회고 때문에 안 죽어요. 큰 거 왔는데? 좋아. 방마저 사백. 오케이 오케이. 굉장히 좋아요. 릴라 사주고 내려와. 그리고 이번에 여기 아니면 여기 여기인데 여기다 두면 되겠다. 가보겠습니다. 방마저 사백육십칠. 레전드. 지금 이게 반각이 된 상태예요. 근데 세주아니는 고정딜이라 조금 아프고요. 세주 고딜이 좀 문제네.
어? 죽어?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? 어, 삼 번? 삼 번? 그리고 얘한테 주는 게 좋겠지만 대기. 자, 여기는 초가스인데 못 죽이겠죠 이거는? 여긴 근거리가 많아서 다 가고일 효율이 나오진 않았네요. 깎이는데? 조금씩? 봐줘. 생각해보니까 저도 딜이 없어요. 여기 이기려면 라위 들어가야겠다. 저녁갑주 아니면. 이거 하나 넣어주자. 이러면 이제 얘가 쉴드를 사백 가지고 시작해가지고 더 안 죽을 예정. 가자 노티령 보여줘. 여기 에이피 덱인데 저 마저가 삼백이에요. 스탄트는 좀 위험했고 여긴 보내야 되는데 위험해서 못 보내나 혹시? 이상이요. 갱플아 나와줘. 갱플아 사랑해 나와줘. 일단 가고일을 세 개 넣어볼까요? 뭐 죽을지도 모르긴 하는데 그래도 용발한 게 지금 에이피가 좀 많고 그래가지고 나쁘지 않아. 가보겠습니다. 어, 켜놔야지 상태창. 네, 마저는 사백이고요. 방어력은 삼백? 좀만 더 못 버티나 혹시? 진짜 오래 살았고 이길만 하죠? 아, 다행이다. 이제 갱플만 나오면 되는데 저 이거 레벨업 할 거예요. 여기 돈 다 쓰고. 자, 미포 팔어. 쌍릴라 가자. 다 썼어? 쌍릴라 얼어, 얼어 죽을. 오케이, 괜찮아. 좋다. 여기는 에이피 가득인데 마저 오백오십오? 깎인 상태가 사백칠십사요. 죽여봐. 못 잡죠 이거? 그래, 잡으면 버그야. 휴, 이러면 일단 살았고요. <laughs> 어, 너무 힘들다 진짜로. 오케이 오케이. 아, 진짜 다들 너무 세가지고 찾아야 되는데 이제? 아, 진짜 찾아야 돼 이거.
무려 내게로.
난 영혼을 시험해보러 왔다.
이제 돈 나와도 못 사는데? 이렇게라도? 가자! 가자 가자! 이러면 또 스토리가 달라요. 가보자. 이 이야기는 내 우승으로 끝내야 된다. 그렇지. 반각이 없어도 결국 앞에가 든든하고 부빌즈가 들어갔기 때문에 뚫긴 뚫어요. 버티기만 하면. 좋다. 근데 여기는 초가스가 적고요. 끝났다 끝났어. 여기서는 빌지워터 하나 더? <laughs> 아니 이걸 이겨? 아, 이거 아지르보다 <laughs> 얘가 더 낫고, 그리고 이거 하나 더 넣는 것보다 얘가 나아요. 가자 얘들아. 방마저 오백. 마저가 오백인 게 크죠? 일단 좀 줄었고, 쓰고 구빌지라서 확실히 노틸이 단단하긴 해요. 공조 때문에 방마저가 엄청 높아가지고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노틸 한번 키워봤는데 용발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. 나와주세요. 진짜 나올 줄은 몰랐는데. 아, 잠시, 잠시만요. 아니 이게 아닌데, 어, 무대 그냥 돌리고 잠시 기다려주세요. 이거, 이거 아닙니다. 엔지 엔지. 일단 아트가 변신하면 그 소나의 공속을 다 받아가지고 지금 보시면 엄청 세죠? 이런 구도긴 해요. 구도는. 잠시만요. 네? 아! 아니 이거 구리잖아요. 아, 나 속았다.